강원대의 외국인 유학생 수가 이천칠백 명을 넘어서며 글로벌 캠퍼스로 도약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이후 오 년 만에 세 배 이상 증가한 규모인데 강원대는 대학의 국제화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. 김희곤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강원대 춘천 캠퍼스, 캠퍼스 곳곳에서 다양한 언어가 오가는 모습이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. 지난 일 일 기준 강원대에 재학 중인 외국인 유학생은 이천육백구십칠 명, 이천이십 년 칠백구십삼 명에 비해 세 배 이상 늘었고 최근 육 개월 동안에도 칠백 명이 더 증가했습니다.
한국 어, 일 생활도 잘 배우고 수업에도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문화 활동이나 문화 체험 같은 프로그램에서 외국인 다른 학생과 그 교류하면서 만, 어, 한국 어, 문화도 잘 느끼고 있습니다.
국적별로는 중국이 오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고 우즈베키스탄, 네팔, 베트남 순입니다. 유학생의 구십 퍼센트는 아시아권 학생이고 전체적으로는 육십이 개국에서 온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. 강원대는 국제화 기반 혁신 전략을 바탕으로 입학 전 사전교육, 정착 지원, 진로 프로그램까지 아우르는 전주기 유학생 지원 체계를 구축했습니다.
강원 전체를 아우르는 하나의 글로벌 캠퍼스로 확장되는 겁니다. 입학부터 졸업, 그리고 취업까지 이어지는 원스톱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뭐 비자, 생활, 학업 상담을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통합 행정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또 인공지능 자막과 통역 시스템을 도입하고 지자체 협력 인턴십과 취업 프로그램을 통해 유학생이 졸업한 뒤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강원대는 내년에는 삼천 명 이상, 오는 이천이십칠 년에는 오천 명 유학생을 목표하고 있습니다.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글로벌 캠퍼스, 강원대학교의 속도감 있는 국제화 행보에 관심이 모아집니다. G1 News 김희곤입니다.